다음 프로는 박재범의 식신원정대예요.
식신원정대. <laughs>
광고 후에 올게요.
광고 보고 올게요.
들리고 들리고
힘들어.
독 쏘는 맛이 좋다.
자, 박재범 씨, 오늘의 맛집은 어딘가요? 여기가 <laughs>
<laughs>
이제 나온다 이제.
오늘의 맛집.
하시는데?
제대로 들어가는데?
예, 죽쌈이네요.
축사, 축사. 자, 오늘 도전해볼 음식은?
예.
예.
오삼 축구, 오삼 축, 뭐야 이거?
쭈삼.
주삼, 주삼, 주삼.
쭈삼.
아, 쭈꾸미 삼겹살.
쭈꾸미 삼겹살.
<laughs> 자,
매운맛의 강도는 오늘 약하게요.
예, 일단 약하게요. 매우 약하게요.
<laughs> 매우 약하게.
예.
네. 매우 약하게.
일단 약한 모습을 보여드릴 것 같아서 미리 양해의 말씀을 구하고요. 일단 먹을게요. <laughs> 아, 진짜 해야 돼?
<laughs> 자, 일단
<laughs> 일단 깻잎을 준비해 주시고요.
첫 번째 깻잎을 준비해 주시고,
예, 뭐니 뭐니 해도 매운 거에는 무쌈이 들어가야 되죠.
무쌈이 들어가야 되죠.
예, 뭐 튀었네요.
무쌈.
괜찮아요. 어차피 입에 들어가면 다 똑같아요. 예.
잘한다!
예, 일단 쭈꾸미 하나 넣고요.
쭈꾸미 하나 넣고, 무쌈 넣고, 그 다음에 삼겹살까지.
그 다음에 삼겹살이 여기 있네요. 예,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키포인트.
키포인트
예, 콘을 넣어요.
콘.
듬.
듬뿍.
예, 고추는 절대 안 넣습니다. 쌈장만.
<laughs> 고추는 절대 안 넣고.
예. 마늘 고추는 넣으면 안 돼요. 매워요.
매워요.
그냥 먹을게요.
네. 제일 약한 맛, 제일 약한 맛.
죄송합니다. 예, 저 혼자 먹네요. 아, 이거 맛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일단 맛을 보고요.
긴장한 리포터.
3, 2, 1, 발사!
<laughs> 1.
아, 한잔 했는데 콘 때문에 안 매워요.
아, 콘 때문에.
어?
그럼 그 다음 맛으로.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콘 지나갔어. 콘이 넘어간 것 같아요. <laughs>
오.
먹어요.
하, 하, 푸드베리, 하.
오빠 이러지 말아요. 다 준비해놓고 지금 안 하겠다고 했어.
안 시켰으면 어쩔 뻔했어.
자, 마지막은 쿨피스로
이거 먹어주셔야 돼요. 복숭아 맛.
복숭아 맛.
아, 살구맛.
간접 광고, 간접 광고.
<laughs>
PPL은 안 돼요.
PPL은 안 돼요.
PPL은 안 돼요.
아, 좋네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다음 시간에 없어요.
자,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laughs> 없어요.
<laughs> 자, 오늘은 야근을 하고 뒤풀이.
술은 건강에 나빠요. <laughs> 풀피스예요.
막걸리예요.